자, 오늘은 정말 올릴 게 없어서 최근에 올릴 영상이 없네요. 좀비고 학교생활도 보면 결론적으로 사월 말 또 일 차 업데이트를 하고 정작 컨텐츠는 나중으로 미룬다고 하고, 제가 또 기다리고 있는 졸리시티라는 게임은 아직 뭐 언제 나온다는 얘기가 없어요. 그래서 조만간 뭐 카트라이더가 또 다시 나온다고 하는데 일단 지금 당장 올릴 게 없으니까 한번 중판니키 <laughs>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쫑. 이번 새로 나온 의상 같네요. 과연 뭐가 뭐가 나올까요? 영상을 좀 끌어대니까 하나씩 볼게요. 오, 오, 그러니까 레어템 안 나오나 근데? 오, 그래도 많이 나오네. 모르, 모르는 의상이. 오, 리본. 오, 하나 모았네요 드디어. 확률 진짜 안 나온대 이거? 가방, 귀걸이. 뭐 딱히 만족할 만한 의상은 안 나오네요. 딱 하나 있긴 한데 이건 뭐 돈으로 결제하는 것 같은데 돈이 없죠 저는. 그래요. 한 번 더 뽑아보죠. 제가 뭐 최근에 거의 중판 안에서 의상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한번 꾸며볼까요 한번? 그래도 이왕 킨 김에. 어, 이렇게 또 생겼네. 일단 하나 이거 뽑아보죠. 음, 오, 세트네. 또 뽑을 수 있죠. 뽑기권을 다 주는구나 이렇게. 뭐야, <laughs> 못 봤어. 과연? 오, 노랑머리 게. 오, 호피 무늬에. 어, 못 봤어. 넘기세요. 핑크 운동화. 아, 그래 이거, 아, 돈을 뽑을 수 있겠다 이거. 뽑읍시다. 스킵 빨리 합시다 이건. 지루하니까. 오, 새로운 게 없는 거 같네 그렇게. 그나마 이거 하나. 오, 드레싱 하려고 했는데 좀 더 많이 뽑아봅시다. 오, 이거다. 가끔씩 이렇게 좋은 게 나오긴 하네요. 과연? 어, 그래도 하나 나오긴 하네. 그래도 모자랐네. 오케이. 아, 여기 있다, 있다. 드레스룸 여기 있네요. 한번 의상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이렇게 확대도 할 수 있고, 어떤 게 좋을까요? 전 개인적인 스타일은 이것도 괜찮다. 보고서 이렇게, 이렇게 이런 스타일도 있고. 아, 색깔이 다 다른 거구나. 같은 건가? 음, 개인적으로 은색 머리 하겠습니다. 원피스하고 상의 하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원피스를 더 좋아하긴 합니다만 한번 이것도 볼게요. 후드티. 니키가 저만큼이나 어좁이네요. 음, 음. 그래서 오, 이런 옷도 있고. 어, 잠깐만, 빨리 바지를 입혀줍시다. 아, 좀 그런데 이거. 오, 치마 이거 또 어울리는 거 같네요. 이거 블랙, 블랙 골드? 약간 그런 느낌? 블랙 옐로우?
什么牛仔裤的彩虹战队？
이렇게 누르면 말소리 나와요.
才没有！
뭐 만지지 말라 이런 거 같은데, 아, 이런 것도 또 나왔어. 학회에도 있던데 니키. 이런 드레스도 예쁘고요. 개인적으로 은색에 검은색이 어울리나? 은색에 은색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. 오, 이색도 괜찮고. 오, 오피오니? 오우야. 아, 상당히 괜찮아요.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. 이렇게 옛날 풍 오상도.
还记得我们约好了一起去云端吗？好期待哦！
오, 약간 좀 뚱뚱해 보이네요. 헐렁이는 뭐 같네요. 이제 이 머리 스타일은 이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어, 이걸 할까? 이걸 할게요. 아니, 좀 너무 칙칙한가? 색깔이? 이렇게 양말 및 스타킹도 이렇게 있고요. 오우야. 음, 뭐야 이건? 아, 이거 양말이구나 이게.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귀여워 이거. 이걸로 해야겠다. 운동화 하고 구두.
看看价格标签，就有努力赚钱的动力了。
오, 이게 낫겠죠? <laughs> 뭔가 좀 이상하게 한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뷰티는 빨리 얻고 싶은데 뷰티가 안 나오더라고요. 저 나중에 나오나봐요. 이렇게 있고 토끼도 있네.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리본, 아, 리본 저 반대구나. 어, 이것도 괜찮다 이거. 모자. 쓸 수 없는 의상도 있네요. 아닌가? 아, 뭐 되네? 어, 이거 괜찮네요. 아, 그냥 모자는 안 쓰도록 하죠. 어차피 이거, 아, 이렇게 삥 꽂으면 안 되구나. 이 삥 꽂으면 안 되네요.
아마 이것도 여기 세트는 다 이 경품으로는 다섯 개까지 최소 제한되는 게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좀 그게 아, 안타깝긴 해요. 더 많이 넣을 수 있으면 좋은데. 그러면 니키 쓰리처럼 패션 테러를 막기 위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 오, 귀걸이 꽤나 괜찮죠? 아, 이 말풍선 어, 왜 없어져? 안 없어져. 자, 오케이, 오케이. 됐다. 목걸이까지 했죠? 팔시. 오, 오, 이렇게 있네. 장갑, 가방, 이렇게 있네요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